스포츠의 세계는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로 가득 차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대결은 그 어떤 경기보다도 더 뜨겁고 복잡하며 전례 없는 양상을 띠고 있다. 월요일 밤 대한민국 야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던 하나의 프로그램이 이제 두 개의 깃발 아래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는 충격적인 분쟁으로 번졌다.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콘텐츠의 소유권, 제작진의 의리, 그리고 팬들의 충성심까지 시험하는 이 장외 경기는 과연 누구의 승리로 끝날 것인가? 야구라는 이름 아래 펼쳐지는 이 거대한 싸움의 본질과 그 파급 효과를 심층적으로 들여다본다. 이례적인 방송사와 제작사의 갈등은 단순히 비즈니스 분쟁을 넘어 한 방송 콘텐츠의 정체성을 둘러싼 처절한 싸움으로 번졌다. 통상적으로 방송사의 채널에서 방영된 프로그램은 방송사와 제작사가 공동으로 소유권을 갖거나 제작사가 방송사의 권리를 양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하지만 최강야구 사태는 제작사 스튜디오 씨원이 불꽃야구라는 이름으로 원형을 보존하며 독자적인 길을 택했고, 제이티비씨는 새로운 제작진을 꾸려 최강야구 브랜드를 그대로 이어가는 기이한 상황을 초래했다. 이는 한국 방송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콘텐츠 분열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이 갈등의 핵심에는 제작비 정산과 갑질을 둘러싼 양측의 첨예한 주장들이 자리하고 있다. 하지만 법적 공방과는 별개로 팬들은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을 보려던 채널과 플랫폼이 서로 다른 팀, 다른 이야기로 경쟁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한다. 이는 팬들에게 혼란을 야기하는 동시에 어떤 이야기에 더 깊이 공감하고 지지를 보낼 것인지 선택을 강요하고 있다. 결국 이 싸움의 승패는 법적 판결보다 팬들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점에서 그 어떤 경기보다 흥미진진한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다. 이번 사태의 두 번째 충격적인 요소는 바로 선수단의 이합집산이다. 최강 몬스터즈라는 이름으로 뭉쳤던 원년 선수단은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씨원의 갈등 속에서 뿔뿔이 흩어지는 비운을 맞았다. 다수의 핵심 선수들은 불꽃야구를 통해 스튜디오 씨원과의 의리를 지켰고, 이는 불꽃야구가 원조의 정통성을 계승했다는 인상을 팬들에게 강력하게 심어주었다. 반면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는 이종범이라는 야구계의 레전드를 감독으로 영입하고 강민국, 최진행, 오주원 등 새로운 선수단을 대거 꾸렸다. 특히 기존 프로그램에서 건강 문제로 하차했던 심수창 선수의 극적인 복귀는 제이티비씨가 새로운 서사를 구축하기 위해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제이티비씨는 브레이커스라는 새로운 팀명으로 재탄생을 선언하며 과거의 영광에 기대기보다는 새로운 팀의 이야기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는 단순히 팀을 재구성한 것을 넘어 최강야구라는 브랜드의 핵심 가치가 선수인지 방송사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사건이다. 이러한 분열은 두 프로그램이 각기 다른 전략적 방향성을 택하게 만든 원인이 되었다. 스튜디오 씨원의 불꽃야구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의 자유로움을 적극 활용하며 팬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직관 경기를 통해 팬심을 결집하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단기간에 십만 명 이상의 동시 접속자를 기록하고 경기 티켓을 매진시키는 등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증명했다. 특히 임상우 선수와 같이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실제 프로 구단에 지명되는 선수를 배출하며 은퇴한 프로 선수들의 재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의 핵심 가치를 성공적으로 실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반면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의 새로운 시즌을 통해 기부라는 사회적 가치를 프로그램에 더하며 기존의 승률 중심의 포맷과는 다른 차별점을 두려 하고 있다. 제이티비씨는 방송국의 안정적인 제작 시스템과 이종범 감독이라는 거물급 인사를 내세워 정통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확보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다. 이는 진정한 야구 예능의 정의를 두고 두 프로그램이 각자의 방식으로 팬들에게 호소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성공과 실패를 넘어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브랜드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교훈적인 사례가 될 것이다. 과연 최강야구의 진정한 유산은 무엇인가? 그것은 최강 몬스터즈라는 팀과 그들을 둘러싼 감동적인 이야기인가? 아니면 은퇴한 프로 선수들의 재도전이라는 핵심 포맷과 제이티비씨가 소유한 최강야구라는 이름인가? 불꽃야구는 기존 팀의 서사를 그대로 이어가며 팬들에게 우리가 진짜라고 외치고 있다. 그들의 유튜브 채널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팬들이 콘텐츠의 사람과 서사에 얼마나 깊이 몰입했는지를 방증한다. 이와 대조적으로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는 새로운 선수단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서사를 구축해야 하는 부담을 안고 있다. 이 브랜드가 기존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며 새로운 팬덤을 형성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결국 이 싸움의 승패는 이름과 사람 중 무엇이 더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에 대한 거대한 실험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갈등과 분쟁의 최종 승자를 결정짓는 것은 결국 돈의 힘이 아닌 팬들의 선택이 될 것이다. 불꽃야구는 십만 팔천 명의 예매자들이 몰린 직관 경기와 유튜브를 통해 증명된 압도적인 화제성을 바탕으로 팬들의 지지를 등에 업었다.
이는 콘텐츠의 매력이 플랫폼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제이티비씨 최강야구는 방송국의 막강한 자본력과 홍보 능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팀을 성공적으로 론칭했다. 하지만 유튜브라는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서 형성된 팬덤의 힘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들이 월요일 밤 같은 시간에 맞대결을 시작하면서 팬들은 어떤 채널을, 어떤 콘텐츠를 선택할지에 대한 직접적인 투표를 하게 된다. 이 충격적인 장외 경기는 현대 미디어 시장에서 팬덤의 역할과 콘텐츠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화두를 던진다. 과연 불꽃 야구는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힘입어 최강의 자리를 굳힐 것인가? 아니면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최강야구가 방송국의 힘으로 불꽃을 잠재우고 새로운 왕좌에 오를 것인가? 모든 이목이 월요일 밤의 첫 경기에 집중되고 있다.